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칠일 아침 기도 시간입니다. 네, 어, 거짓, 어, 교회지남, 예, 그 미, 미주 교회, 예, 매월 나오는 교회지남에, 예, 이건 삼월이고, 이건 오월 벌써 나왔네요. 예, 엘에이, 그, 이 교회가, 네, 선한 이웃교회 엘에이의 도심지에 매주 봉사하는 교회인데 올림픽교회, 예, 분교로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새 소식 나왔거든요. 예, 사월 이십칠일 아침 미, 미주에 있는 교회들의, 어, 소식들을 이렇게 해주는 매월 월, 어, 월, 월간 잡지입니다. 아, 미주 한 이백 교회 그 소식들이, 어, 오고 갑니다. 어, 여기, 여기는 헤일리 선교사 선생님 작, 작년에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어, 한국에 처음으로 젖소를, 어, 미, 미주, 미국인, 어, 그 교인들이, 어, 헌납해서 한국의 젖소, 어, 삼육대학에 제일 처음에 농업교육과가 생기고 교수로 오셔서 젖소를 짜서 미군 부대에 처음으로, 어, 납품한 그, 어, 선교사님이신데, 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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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리 선, 어, 저도, 어, 칠십 년, 팔십 년대에 뵌 것 같아요. 칠, 팔십 년대까지 또 한국에 계셨으니까. 그런데 작년에 돌아가셨다는 그, 어, 이분에 대해서 한번 찾아보서 읽어보겠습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사월 이십칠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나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예, 여호수아 십사 장 <clears throat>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땅 분배를 시작하기 전에 갈렙은 자기 지파의 수장들을 이끌고 와서 특별한 요청을 한, 했다. 여호수아를 제외하면 이스라엘에서 갈렙은 가장 나이가 많았다. 정탐꾼 중에서 갈렙과 여호수아는 약속의 땅을 좋게 평하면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가서 그 땅을 차지하자고 독려했던 유일한 사람들이다. 이제 갈렙은 자신의 충성에 대한 보상으로 그때 주어진 약속을 상기시켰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그러니 헤브론을 자기 몫으로 달라고 그는 요청했다. 그의 요구는 즉시 승인됐다.
이 거대한 요새, 요새의 정복을 갈렙만큼 안심하고 맡길 사람은 없었다. 그 당시에도 갈렙의 믿음은 다른 정탐꾼들의 악평에 맞섰을 때와 변함이 없었다. 그는 자기 백성에게 가나안을 점령지로, 점령지로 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고 그 말씀대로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다. 그는 자신의 백성과 함께 기나긴 광야 생활을 견디며 백성의 낙담과 범죄로 인한 괴로움도 함께 나눴다. 그럼에도 이것에 대해 아무런 불평도 하지 않았고 광야에서 형제들이 죽임을 당할 때 자기 목숨을 보존해 주신 하나님의 자비를 찬양했다. 용맹스런 노장은 하나님께 영광이 될 본보기를 사람들에게 보여주고자 갈망했고 선조들이 불가능하게 여겼던 땅을 충분히 점령할 수 있다고 각 지파에게 용기를 불어넣고 싶었다. 갈렙은 사십 년 동안 마음에 두고 있던 기업을 차지했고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냈다. 어, 겁쟁이와 반역자들은 광야에서 죽었지만 <coughs> 의로운 정탐꾼들은 에스골, <coughs> 에스골 골짜기의 포도를 먹었다. 각자 자기 믿음대로 받은 것이다. 믿지 않았던 자들에게는 자신들의 두려움이 그대로 실현, 실현됐다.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도 그들은 가나안을 기업으로 받기란 불가능하다고 선언했고 실제로 <coughs> 그 땅을 자, 차지하지 못했다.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한 이들은 닥쳐올 난관보다 전능한 도움이신 그분의 능력을 바라보았고 아름다운 땅에 들어갈 수 있었다. 아멘. 갈렙의 기도 부조와 선지자 오백십일 쪽부터 오백십삼 쪽. 네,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거는 우리가 그 마음을 갖고 있다는 것은 참 중요하다고 말했네요. 사십 년을 마음에 품고 있던 그 소망이 어, 결국은 그 갈렙이라는 그 한 어, 부족의 정탐꾼이었고 또 그 가정의 가장이 어, 하나님께 향한 그 믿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laughs> 네, 여러분의 가족의 가족들, 저도 우리 어, 자녀들에게 그 산지를 어, 주라고 하시, 하는 그 기도를 우리 가족이 같이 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각자 아이들이 어, 자기들이 안전한 그 어, 곳에서 살 수 있도록 아직 안전하지 않는 음, 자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여러분들, 저, 저도 마찬가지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나라들이 안정이 되도록 우리 예수님 오실 때 천사들이 내 바람으로, 예, 각, 어, 전쟁의 바람, 예, 또 자연재해 모든 바람이 요새는 인위적으로도, 어, 바람이 일고 또, 어, 우박이 떨어지고 비가 내리고 하는 그, 어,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더라고요. 지도자들이 올바로 하나님을, 예, 어, 의지하고, 예, 겸손하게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또 시작되기를, 한 주일이 시작되기를, 또한 교회 지도자들, 또한 우리 아이들의 학교 선생님들에게, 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또 우리 이웃과 일가와 친척과 친구들, 고아와 과부, 또 사로잡힌 자들, 전쟁으로 인하여 또한 예, 자연재해로 인하여 집을 잃고, 어, 헤매는 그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우리는 다만 손 모아, 작은 손 모아 기도할 뿐 우리 하나님께서 앞서 가시고 하나님이 주신 이 공간 아름답게 꽃을 피우시는 이 사월, 이제 사월이 며칠 남지 않았네요. 그동안 이 또 비가 지금 오늘 오니까 저는 좋습니다. 아까 가지치기를 해서 그 꽃이 또한, 어, 어, 푸른 잎을 피우고 일 년에 한두 번씩 사월이면 피는 이 예쁜 꽃들을 보고, 예, 어, 어, 이렇게 울타리를 치는 그런, 어, 꽃이 되기를. 근데 비가 필요한데 마침 비가 와줘서 그 중에서 살아남기를, 그런 마음들을 오늘도 가지고 하나님 이 공간과 시간의 문, 어, 우리 인간에게, 어, 소망을 주시려고, 어, 시간을 주셔서 그 시간이 사시와 징조를 이루고 그 징조에 따라 예언을 이루는 그런, 어, 일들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오니, 그렇지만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 없는, 어, 어, 연약한 인간입니다. 오늘 하루, 어, 시간과 공간의 문을 여시고 앞서시고, 어, 저희와 함께 해주시기를, 그리하여 우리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서 선교사로, 어, 그 일, 사명을 이루시고 지금도 여전히, 어, 부활하셔서, 어, 보좌 우편에서 그리고, 어, 대제사장으로서 참 하늘의 지성소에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조사하시고 심판하시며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어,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시는 그 일을 하고 계시는, 어, 부지런하신 우리 하나님 예수님, 네, 오늘도 저희가 빛을 비추기를, 그 복음의 진리의 빛을 비춰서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실현하는 오늘 하루 한 주일 되게 해주시고 또 사월을 보내고 오월을 맞이하여 가족의 달인 그때 우리 서로, 어, 어, 부모와 자식이 서로 존중하며 존경하는 그런, 네, 저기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예. <laughs> 예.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laughs> 감사합니다. 예, 제가 어, 에, 메시지가 왔길래 보고 어, 놀랬습니다. 이 컴퓨터가 또 공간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네, 우리 이 공간이 <laughs> 부족한 이 세상을 지금은 빡빡하게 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저희들이 숨쉬게 해주시고 또 어, 예수님의 뒷모습, 앞모습, 옆모습을 닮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는 예쁜 어, 말들을 하나님 기억하시옵소서. 함께 갑시다. May God bless all of you. 아멘.